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꿈과 희망을 전달하는 전문가 홍황섭입니다. 어, 저희가 그 하는 사업이요, 어, 하원을, 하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하원을 운영하면서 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소통해 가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 경영 이념으로는 첫째가 친절이고요. 두 번째 최상의 상품, 세 번째 신속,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고객 만족 실현입니다. 이제 저희 샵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어, 물론 제가 하원을 운영하고 있지만 식물보다도 그 손님, 그 고객이 많이 와서 그 지역 주민들이 넘쳐나는 그런 그 샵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이제 최상의 상품은 제가 좀 값도 좀 저렴하고 어, 좋은 물건을 그 지역 주민들에게 보급하기 위해서 어, 시장을 직접 다니고 농장을 찾아가서 좀 저렴하고 질 좋은 그 식물들을 구해다가 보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속은 저희는 그 배달이 주 업무라 그 고객이 원하는 시간에 신속하게 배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 만족 실현은 음, 제가 좀 눈이 안 보여서 대충 와서 여기서 끄적거렸더니 또 요거는 눈이 안 보이네 제가. <laughs> 어, 전문가 포지션으로서는 아, 전문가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항상 그 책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디 전시회 가서 새로운 상, 새로운 그 상품들을 접하고 있고요. 또 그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꽃꽂이를 같이 회원들하고 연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 리더십 스타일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신을 리드를 할 줄 알아야만 진정한 리더로 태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이 바뀌면은 세상이 바뀌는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이제 하원을 운영하면서 지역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해 보면서 어, 예전에 갖지 못했던 그, 그 마인드를 요즘에 이제 지역에서 해야 할 일이 이제 생겼어요. 그러니까 어떤 꿈이 생겼죠. 그 꿈을 갖다 보니까 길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역 주민들하고 뭐를 소통해야 되고 뭐를 전달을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생각을 바꾸면은 세상이 변하고 꿈을 가지면은 진정한 리더로 거듭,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꿈을 갖고 화성의 지역을 위해서 진정한 리더가 됩시다. 감사합니다.